네 안녕하세요 여행자 유이입니다. 오늘은 아침 일찍 일어났어요. 바로 다름 아닌 차른 캐년과 콜사이 호수, 카인디 호수 일박 일 투어를 하기 위해서입니다. 지금 투어에 가기 위해서 미니밴 버스를 탔습니다. 버스가 생각보다 커요. 지금 이 차를 타고 고속도로를 달리고 있었거든요. 오늘 있을 투어를 가기 위해서. 근데 갑자기 달리는 중에 차 트렁크 본인에서 뭔가 연기가 나는 거예요. 잠깐 이렇게 고속도로에 정차했습니다. 오늘 투어를 갈수 있을지도 의문이에요. 여기 아무래도 영토가 넓다 보니까 뭐 차량 서비스 센터가 오까지 해도 시간이 꽤 많이 걸릴 것 같아요. 오늘 투어는 꼭 갔으면 좋겠네요. 차올 때까지 여기서 뭐 해야 되겠는지 모르겠네요. 아, 정말 어떻게 하면 좋죠? 너무 당황스러워요. 빨리 이 차를 타고 투어를 가야 되는데요. 제가 한번 투어 가이드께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집인지 빠져도 스타? What am I supposed to do in this situation? What problem is this? Uh, it's an uh, engine problem, Un unexpected engine problem. So it can't go further, we need to change the car, we'll swap it, and in 40 minutes we the second driver, and keep the How long does it take? Less than one hour. One hour? Less. Ah, one hour wait here? Yes. Less, okay. less. <laughs> Name. Yeah. Uh, Hi, I'm someone. My name is Yu Sama. Have you ever been to Big Armati Range? Yeah, been to uh, I visited the Big Armati Range. It's most beautiful, but it's hiking okay. and trekking hard. Is get over the mountain and big jump in Armati Range? Okay. Big Armati Range. Road. Yeah. Get over pass. o v e r p a s s world. Have you ever been to India, Taj Mahal, and j o r o f u village? This yes, e s I have been to Taj Mahal. It was Taj Mahal and j o r o f u Turfutu... 지금 휴게소에 도착했습니다. 차가 고장이 나서 다른 미니밴을 타고 30분인가 1시간 사이를 달려서 여기 휴게실로 왔어요. 이따 차른 캐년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차른 캐년에 도착했어요. 여기가 아시아의 그랜드 캐년이에요. 제 눈앞에는 어떤 모습일까요? 좀더 자세한 차든캐년의 모습을 보기 위해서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단이 급경사가 있어서 생각보다 가팔라요. 더 자세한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구석구석 걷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역시 아시아의 그랜드 피렌인데요 한번 지나가면서 주변 둘러볼게요. 아까 위에서 봤었던 거랑 풍경이 다른데? 여기 그랜드 캐년이라고 해도 믿을 것 같은데요. 지금 차른 캐년 투어를 다 둘러봤습니다. 진짜 분위기가 정말 끝내줘요. 이후 영상은 제가 편집을 해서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콜사이 호수 근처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서 콜사이 호수까지 25분을 걸어가야 돼요. 근데 고도가 높아서 그런지 생각보다 많이 쌀쌀해요. 이렇게 경량 패딩이랑 안에 맨투맨까지 입었어요. 저기 고여있는 물이 콜사이 호수에요. 저 멀리 떨어져 있었던 콜사이 호수까지 걸어가 보겠습니다. 거리는 길어봤자 20분밖에 안 돼요. 실제도 보니까 크기가 크네요. 지금 콜사이 호수 바로 앞에 도착을 했어요. 더 잊고싶은데 어쩔수 없이 이만 가볼게요 그럼 오늘 유튜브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이상 여행자유였습니다.